안녕하세요. 광수트럭의 백광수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차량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이고요. 일반 캡입니다. 이제 연식은 십팔 년식이고요. 삼 점 오 톤. 이제 키로수는 십팔만 사천 킬로미터고요. 실내 이제 철판은 삼 점 이 티 보강했고요. 이제 성능은 보시면 무사고입니다. 앞에 타이어, 차량 하부도 깨끗하고요. 뒤 타이어, 뒤에 철판은, 바닥 철판은 이번에 보강하고 구변까지 완료한 거라서요. 이제 뭐 공, 공삼호나 이제 미니 포크레인 실기에도 괜찮습니다. 타이어 하체 아주 깔끔합니다. 키로수도 얼마 안 탄 차량이라서요. 이제 용도에만 맞고 금액만 맞으시면 오셔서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뭐 뭐든 뭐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전화는 뭐 항상 받을 수 있으니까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